냄비에 멸치를 깔고 무를 넣고 파를 올려놨습니다. 멸치 무조림을 하겠습니다. 고춧가루, 마늘, 간장, 설탕입니다. 여기다가 물을 붓겠습니다. 네, 이 정도 하겠습니다. 에, 섞어서 무조림에 넣겠습니다. 금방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섞은 것을 붓겠습니다. 쫙 붓습니다. 예, 졸이면은 무조림 완성됩니다. 예, 졸이겠습니다. 무조림이 예, 졸여지고 있습니다. 예, 무조림이 완성됐습니다. 멸치와 무가 같이 들어간 무조림. 예, 금방 쉽게 완성했습니다.